자, 여기 십일 장 C, 언- C 언어 교재 자, 십일 장이고요. 어, 지금 이제 그 일 차원 배열부터 지금 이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일단 이제 배열이 무엇인지 먼저 어, 이제 어, 개념을 이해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이제 이 배열을 그 프로그래밍 할 때 어떻게 이용하는지 어, 우리가 또 실습을 해봐야 되죠, 그죠? 배열과 관련된 이제 문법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 것들을 예, 좀 익혀가지고요. 한번 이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우리 교재에 뭐 배열이란 해가지고요. 예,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예. 어, 요거는 이제 설명 그냥 들으시면 돼요. 그죠? 예. 배열 일단 개념이 중요한 거니까 뭔가 소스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메인 함수 안에 int, 어, 이거 이제 뭐 우리가 변수 선언할 때, 그죠? 어, 자료형이 앞에 항상 오는 거죠. 어, 어떤 이제 자료형의 변수 선- 선언한지에 따라서 요 자료형도 바뀌는데 지금 이제 integer 타입의 변수를 선언하는 거죠. 지금 이제 변수를 보면 보니까 플로어 해서 십, 백일, 백일, 백이, 백삼, 백사 해서 일 층에 요 호실이네요. 그죠? 예, 호실. 음. 그래서 일 층에 호실 네 개. 또 밑에 보니까 int 해가지고요. 예, 또 이제 우리 그 변수 선언할 때 콤마로 이렇게 어, 구분해주고 한꺼번에 여러 개의 변수를 선언할 수 있죠. 그래서 플로어 해가지고 자, 이공일, 이백이, 이백삼, 이백사 이렇게 이제 이 층에 호실을 이렇게 이제 변수로 선언해 놓고 또 삼 층도 마찬가지죠. 삼백일, 삼백이, 삼백삼, 삼백사. 이거 변수 왜 선언했을까요? 예. 뭐 어? 변수를 왜 선언했을까? 그럼 뭐 당연 그냥 상식적으로 변수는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서 쓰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예, 그거죠. 근데 이제 왜 이렇게 많이 선언했을까? 아, 백일 호 이게 이제 아파트 뭐 관리나 아파트에 관련된 어떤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는데 이제 그 아파트 한 동 안에 이런 호실이 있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이제 이런 호실별로 해서 뭔가 처리를 해야 돼. 그러면 이제 그런 이제 처리를 할 데이터나 처리 결과를 어딘가에 저장해야 되죠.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변수가 이렇게 많이 필요한 거죠. 근데 아파트 예를 들어서 이제 뭘로 할까요? 아파트에 관리비, 어, 관리비. 그러면 이제 한 동이에요. 한, 이제 한 동에 보면 일 층, 이 층, 요즘에는 한 뭐 거의 한 삼십 층 가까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한 층에 예를 들어서 이제 일, 일 호부터 사 호까지 있다. 어, 한 층에 이제 백일 호, 백이 호, 삼백사, 백사 호처럼 자, 일 호부터 사 호까지만 있다 하더라도 십 층까지 있으면 사십 개의 이제 변수가 선언되는 거죠. 어, 이런 식으로 하면 십 층만 해도 사십 개 변수 선언되고 이십 층까지 있으면, 예, 이십 층 있으면은, 예, 곱하기 보시면 되죠. 예, 팔, 팔십 개잖아요. 팔십 개. 팔십 개 변수를 이런 식으로. 야, 변수 선언하는 것만 해도 팔십, 팔십 개 선언하면 소스가 엄청나게 길겠죠. 그죠?
뭐 이런 분도 있어요. 어 이거 소스 어, 기니까 어 밑에 있는 거를 위에 옆에 이렇게 붙여서 콤마해서 어 이제 이백일, 아 여기서 이제 백일, 백이, 백삼, 백사 콤마 한 다음에 밑에 적지 말고 이백일, 이백이, 이백사 그렇게 하더라도 한 줄로 쫙 길게 나오잖아요. 그죠? 어 그만큼 이제 길어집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실제 그 소스 보실 때도 아래쪽에 수평 스크롤바를 막 당겨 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하셔야 되니까 되게 불편해집니다. 예. 보통 이제 소스 코드 작성할 때는 그 한 화면에 이제 수직 스크롤바는 쓰는데 수평 스크롤바는 왔다 갔다 하면 소스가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수직 같은 경우는 왔다 갔다 하고 전체 이제 그 어 화면 한, 한 화면 소스는 보이니까 그렇게 하는데 수평 스크롤바를 쓰면 긴 문장의 뒷꼬리만 보고요. 앞에는 못 보죠. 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보통 수평 스크롤바가 나오지 않게끔 그렇게 소스를 짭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이렇게 뭐 여러분들은 지금 상, 상황에서 제가 한 동에 그래서 이제 그, 그 이제 팔십 가구 정도 산다. 그래서 이제 팔십 가구에 어, 어떤 이제 관리비를 이제 처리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하면 실제 이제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아, 그러면은 뭐 만들 수는 있죠, 그죠? 만들 수는 있는데 그러면 한 동이 아니고 그 아파트 단지 전체 프로그램 만들어야 된다 하면 한 동이 아니고 한 열 동 있어요. 그러면 이제 아까 제가 뭐 팔십, 어? 어, 그래도 이제 층수로 따졌을 때 이제 한 이십 층까지 있고 이제 한 층에 이렇게 네 가구가 있다 했을 때 팔십 가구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십 동까지 있으면은 예, 팔백 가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변수만 소스 길이 안 보세요. 소스 작성할 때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백일, 백 이런 식으로 이제 작성을 한단 말이에요. 예. 뭐 그렇게 하면 되지. 자, 여기까지 문제 없어요. 자, 변수 선언 하면 되지. 뭐 열심히 하면 되지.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가지고 수정하고 하면 되지. 그죠? 여기까지 별 문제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선언되어 있는, 여기 선언되어 있는, 어, 여기 이제 변수에다가 초기 값을, 예, 관리비, 기본 관리비가 예를 들어서 만 원이다. 만 원이라는 관리비를 다 집어넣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선언 따로 이렇게 해놓고요. 또 이제 초기값 주기 위한 그 라인을, 예, 팔백 라인을 또 넣어야 되죠. 요 플로어 백일에는 뭐 만 이런 식으로 해서 하고 플로어 백이는 어, 이만 대입연산자에서 넣어야 되죠. 어, 그죠? 그리고 이제 예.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어? 그 추가되는 관리비가 있어요. 자, 뭐 기본 관리비에서 추가되는 관리비가 있어서 예를 들어서 뭐, 어? 차량 이제 주차를 하면 예를 들어서 뭐 거기에서 뭐 또 관리비를 조금 더 받는다. 그러면 이제 그런 이제 어 조건문 같은 거 사용해서 예, 이제 차량이 있는 이제 세대에 뭐 어, 주차장 청소비라도 어, 조금 더 받는다. 그러니까 그런 데 또 이제 어 어, 그 관리비를 또 이제 누적을 좀 시켜야 돼요. 조금 더 추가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런 경우에도 그 팔백 군데 다 이게 어, 덧셈을 다, 다 할 필요는 없지만, 예를 들어서 차량이 있는 거가 한 오백 군데 있어요. 그러면 그 오백 개 변수에다가 또 더하기를 또 하나하나 다 해줘야 되죠. 뭔가 하려 그러면 예, 기본 팔백, 팔백 개만큼의 여러분들이 이제 소스 코드를 작성해야 됩니다. 뭔가 한 동작 할 때마다. 아, 그죠? 아, 안 당해보면 모르죠. 근데 이걸 진짜로 이렇게 작성해보면요. 야, 이, 이렇게는, 야, 이렇게는, 어, 하는 게 아닌 것 같다. 어, 이렇게는 프로그램 작성하는 게 아닌 것 같다. 딱 그렇게 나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나온 게 배열이라는 개념이에요. 그 여러분들 저 뭐야, 그 우체부 왜 택배, 에, 뭐나 뭐 이제 그 그런 거 이제 그, 그, 그 전달할 때 보면 어, 아파트가 아니고요. 그 여기 저, 어, 보면은 어, 단독 세대를 많은 데 있죠. 여기 이제 동구 쪽 뭐 이런 쪽도 보면 단독 세대 많은 데 있잖아요. 그죠? 자, 예를 들어서 택배를 한 이백 개를 그 만약에 단독 주택에 이제 만약에 배달을 해야 돼요. 어, 그러면 차 몰고 가서 그 해당 집 앞에 내려가지고 짐 하나 빼고, 그죠? 어, 문 닫고 가서 또 초인종 누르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뭐 이렇게 배달하고 다시 차 있는 데까지 와서 뭐 이렇게 하는데, 보면 그런 쪽에 단독 쪽에 이렇게 보면 차가 못 들어가는 건물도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차가 들어갈 수 있는 곳까지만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그 좀 먼 거리라도 그렇게 이제 해, 할 수밖에 없죠. 자, 이제 그런 경우가 아, 있고, 어, 아파트 단지 한번 보세요. 아파트 단지는 어떻게? 보통 이제, 예, 그, 어? 택배 차에 이제 택배를 한 싣고 아파트 단지에 만약에 그 무인 택배함이 있으면 거기다가 그냥 다 꽂아 놓든지, 예전에는 왜 수위실에, 수위실에 그냥 다 맡겨주죠. 어, 그런 식으로 뭐, 뭐, 그 배달을 만약에 한다 하더라도 보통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그죠? 어, 한 동에, 어, 배부할 그 택배를 딱, 어, 분류해서 이제 엘리베이터 실어놓은 다음에 엘리베이터 타고 이제 다 이렇게 배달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 택배 배달을 해야 된다 그러면, 자, 전자 후자 했으면, 예, 월급 받는 건 똑같아요. 그러면 <laughs> 전자하고 후자 뭘 할까요? 후자입니다.
예. 여기 그쪽에 일하시는 분 어, 있으시면 얘기 들어보시면 알 거예요. 그런 쪽에 그 일하기 힘듭니다. 어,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알이라 그러죠. 이게 여기서 예를 들어서 지금 그 단독주택 한 이백 가구 배달, 배달하는 게 예를 들어서 한 네 시간 걸린다 그러면 여기는 한 시간도 안 걸려서 그냥 다 배달할 수 있어요. 예. 받는 돈은 똑같아요. 어, 택배 한 개 이렇게 그 배달한 할 때 얼마 이렇게 개수로, 개수로 따지잖아요. 그죠? 예. 이게 단독주택 가느냐 아파트로 가느냐 구분 안 돼 있죠. 구분 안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렇게 따지면 또 이런 생각을 하는 분이 있어요. 어? 이거 좀 이게 불공평한데? 그러면 아파트 쪽으로 가면은 이거는 조금 할인해 줘야 되는 거 아닌가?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laughs> 나중에 되면 그래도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이 계산 좋아하시고 그런 분들이 또 그죠? 어, 어, 그, 그래서 이제 방금 제가 그냥, 그냥 비유만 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 단독 가구 가-, 어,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세, 한 세대만 살고 각각 주소가 있죠. 각각 주소가 있기 때문에 한 세대당 한 주소가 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배달을 이제 가야 되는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개나리 아파트 뒤에 세부적인 호수를 모르더라도 내가 택배차 몰고 개나리 아파트로 그냥 거기까지만 가면 되죠. 어, 거기까지 가서 그냥 뭐 그 근처 안에서만 이제 이게 제가 어, 어, 전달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이 변수는 사실 이제 단독 주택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변수, 어, 이제 설명 들으실 때 제가 이제 변수 설명을 어떻게 들었냐면, 변수는 값을 하나만 저장할 수 있어요 라고 했죠. 어, 변수는 변수 이름 그 하나 있으면요, 그 변수 이름 하나, 아, 요 하나당 요 하나의 값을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다른 값을 대입연산자 가지고 저장을 하면 어떻게 돼요? 기존의 값은 없어지고 최종적으로 이제 대입한 값만 딱 남아 있습니다. 아, 여기 이제 변수죠. 아, 그러니까 이제 이름을 여러분들이 변수를 이름을 지어줘야 되는데 이거 이름 짓는 것도 참 일이에요. 예. 실제 한번 해보시면, 예, 변수의 이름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어줘야 되는데 규칙 있죠? 규칙 지켜가지고, 어, 이름을 이제 이렇게, 어, 병명 규칙이 있습니다. 지어야 되는데 이름도 막 이제 너무 많이 짓다 보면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뭐 보통 이런 식으로 이제 뒤에 번호를 붙이는 거죠. 음. 근데 이제, 어, 이런 방법보다 이제, 어, 이제 더 좋은 방법을 이제 실제 이제 그, 어, 그 제공을 합니다. 어, 그게 이제 배열이라는, 어, 거고요. 이제 배열은 아파트와 같은 겁니다. 말 그대로.
그러니까 배열명을 하나만 딱 이제 배열을 선언할 때 배열명 하나만 딱 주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숫자 개념으로, 그러니까 그 아파트 한 동에 보시면 뭐 호실이 있잖아요, 그죠? 어, 일 호실, 이 호실, 삼 호실, 사 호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한 동짜리 아파트가 있다 생각하고 개나리, 어, 요 이제 이제 변수 선언하는 것처럼 배열을 개나리라는 배열을 선언해요. 예. 그러면 그 개나리라는 그 배열 안에는 내가 원하는 만큼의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만 저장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 많은 어, 개수의 데이터를 그 어, 배열명 하나에 다 예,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아파트 구조 이제 세- 이제 생각해 보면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있고요. 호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배열도 호실을 씁니다. 그래서 배열에서는 인덱스라고 하는데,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게 되면 방금 제가 그 앞에서 변수를 사용했을 때 뭐 선언할 때도 이만큼 줄이 필요하고 또 뭔가 값을 대입하는 것도 이만큼 줄이 필요하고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그죠? 어. 뭔가 처리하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백씩 더하려 그러면 또 어? 이 변수 개수만큼 또 연산해 줘야 되고, 예, 그 이제 그렇게 되는데 배열을 쓰게 되면, 자, 아까 이제 말씀드린 배열은 이제 아파트, 어, 요거는 이제 변수는 단독주택, 예, 아까 제가 택배 배달한 거 있죠. 어느 게 더 효율적이냐. 그리고 이제 배열은 값 하나만 저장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많은 데이터를 이 배열 하나에 다 저장할 수 있습니다. 예, 인덱스라는 번호를 이용해 가지고. 그러니까 어, 집에 이제 이런 이제 아파트 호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요거 이용해 가지고 예, 어, 저장할 수 있고요. 또 좋은 건 뭐냐면 우리가 앞에서 배운 반복문 있죠. for문, while문, 반복문 있죠. 얘하고 정말 찰떡궁합인 거예요. 그러니까 명령 이게 원래 하는 일은 다르죠. 배열은 배열은 그 이 변수처럼 데이터를 저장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건데 어 우리가 프로그램을 만들 때 이 반복적으로 뭔가 아, 처리해 줘야 되는 예, 그런 어, 어, 일이 있을 때는 for나 while문, 뭐 do while문을 이제 써서 반복을 돌리는데 그때 이 배열을 쓰니까 정말 코드가 확 줄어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이 배열이라는 개념을 배우고 이 배- 배열을 사용해서 이제 프로, 프로그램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왜 배열이라는, 뭐 아직까지는 배열을 잘 모르겠어요, 그죠? 어, 아 그냥 아파트 뭐 그 정도 설명, 아 많은 데이터를 변수는 하나만 저장할 수 있는데 배열은 여러 개의 데이터를 한꺼번에 저장할 수 있다. 그리고 변수처럼 하나하나 변수 이름을 막 데이터 개수만큼 선언할 필요 없이 배열명 하나만 딱 선언하면 끝. 예, 바로 쓸, 쓸 수가 있다. 예. 그리고 어, 반복문과 함께 이제 사용하면 이제 소스 어, 코드가 확 줄어든다. 예, 그래서 찰떡궁합이다. 어, 반복문과 배열은 찰떡궁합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사람이 만든 소스 코드를 이렇게 보잖아요. 대부분 반복문하고 배열하고 엄청나게 씁니다. 예, 뭐 소스 카이, 소스 코드에 보면 그런 패턴들을 많이 씁니다. 예, 그렇게 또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어, 배열이란 무엇인가 이제 이 설명하는 거, 그러면 이제 한글 한번 읽어볼게요. 어, 제가 미리 이제 예를 들어 설명 좀 드렸고, 다수의 정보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다수의 배열을 선언해야 된다. 아, 요거는 말이 좀 잘못됐다, 그죠? 어, 다수의 정보를 저, 요거 변수 같은 경우에는 다수의 정보를 저장하기 위해서 다수의 변수를 선언해야 된다. 이게 좀 틀렸습니다. 어, 근데 배열은 하나만 선언, 선, 그 선언하면 됩니다. 그래서 위와 같이 다수의 변수를 선언해야 하는 경우 매우 번거롭다. 그래서 다수의 변수를 선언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배열이라는 것을 사용한다. 배열이라는 걸 새로운 걸 만들어냈다는 거죠. 그래서 배열을 이용하면 하나의 선언을 통해서 둘 이상, 그러니까 여러 개의 변수를 선언하는 것처럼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배열은 단순히 다수의 변수를 선언하, 어, 선언을 대신 어, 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다수의 변수로 할 수 없는 일을 배열을 선언하면 할 수 있다. 말 좀 어렵게 해놨는데 하여튼 음. 자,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배열을 이제 어, 이렇게 하면 저 일 차원 배열, 뭐 이 차원 배열, 뭐 삼 차원 배열, 예, 이렇게 이제 차원을 나눠서 또 이제 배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것도 이제 어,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어, 뭐 배열이 아 변수에 비해서 아 이만큼 좋은 거구나까지 아셨잖아요, 그죠? 어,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제 어, 배열을 어떻게 선언하고 어떻게 사용하고 그런 용법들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